나가봐라 top seven 들어간다. 나가봐라 쓰리에 들어간다. 운 좋다. 들어가봐라. 혹시 또 웃지 않아 했는데 그게 편집이 돼서 나가긴 나갔는데 아예 그냥 그럴 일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, 그런데 나는 새로 프로그램에 들어, 새 프로그램에 어디 들어가서 약 올라갈게 내가 보이더라고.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도 안성훈이 해야 되겠다. 시 혼자 웃을 때 정말 그렇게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는데, 우와, 돈 많이 버세요. 안녕하세요. 진짜로. 그 진짜 아유 진짜 사람 만들어놨다 아이가 내가. 아유 어, 화이팅. 아 진짜 빌었다니까. 처음에는 처음에 내가 뭘 했냐면 이게 이게 편집해서 나갔잖아. 나가봐라 top seven 들어간다. 나가봐라 쓰리에 들어간다. 운 좋다. 들어가봐라. 혹시 또 웃지 않아 했는데 그게 편집이 돼서 나가긴 나갔는데, 아니 그러고 나서 내가 이렇게 빌어보니까 와, 운기가 운이 좋더라고. 안성훈 씨가. 성훈 씨가 운이 좋아. 그랬는데 목요일 밤 여덟 시마다 내가 스트리밍을 하잖아요. 실시간 스트리밍 하는데 그때 어 안성훈 잘 되게 해주세요. 그때 나도 모르게 뭐 안성훈 이때 되면 이제 가보자 했는데, 와, 그날에 내가 다 스트리밍 끝나고 내가 을왕리 딱 도착해갖고 을왕리 도착해 그때 있잖아. 아따 막 그 김성주 그분이 얼마나 더 뜨무들여. 그래갖고 선녀바위 앞에 딱 섰는데 우리 애가 어머니 진대서 딱 그러더라고. 와, 바로 아유 되게 해주세요. 막 되게 해주세요. 와, 진짜 안 나간다 아니고 미스터트롯 나가봐라 했을 때 대꾸를 안 했다니까. 아예 아예 그냥 그럴 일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, 그런데 나는 어느 미스터 트롯이 아니더라도 노래 경연 대회에 나는 나갈 거라 생각했던 게 새로 프로그램에 들어, 새 프로그램에 어디 들어가서 약 올라갈게 내가 보이더라고, 성훈 씨가. 그래서 내가 나가봐라 아니면 미스터 트롯 하면 나가봐라 two 하면 나가봐라 했는데 아예 반응을 안 했지. 어, 운 좋더라니까. 그 아니 우승은 만들어가는 거야, 운빨에서. 그런데 나가면은 일단은 결승에 들어가서 top seven에 들어갈 것 같단 말이야. 세븐 들어간다 나가라 그래서 나 대놓고 top seven에는 들어간다. 그러면 거기에서 우승에 되는 거는 그 자기의 노력을 해서 운빨로 해서 올라가고 올라가는 게 있다 우선이니까. 목요일마다 스트리밍 할 때 어, 이번에 또 올라갔어. 어, 올라갔어. 어, 올라갔어. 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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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아유 진짜 내가 쫓아는 게 왜냐면 하필 목요일날 <laughs> 열한 시에 하는 거야. 목요일날 내가 스트리밍 하는데 꼭 그때 되면 하고 나면 자동으로 빌게 되더라고. 자동으로.
어. 자, 여기에서 딱 팩트 올라갔고 이제 앞으로 운은 내가 받아서 내가 진이 됐어. 자, 여기에서 앞으로 나아갈 거. 자, 구설 조심하세요. 이 사람들이 올라가고 나면은 내가 열심히 이 인성은 변하지 않아. 안성훈 씨 인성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예바르고 돈발라. 내가 허튼 거 안 보고 지나가는 사람 아픈 사람 있으면 도와주고 아유 아닌 건 안 하고 거짓말도 못하고 합니다. 그 초심만 잊지 말고 가시면은 어, 승승장구할 것 같고, 또 여기에서 뭐냐면은 내가 아니더라도 주변에 사람들이 엮인단 말이야. 그래서 그 엮일 때는 진짜 힘들다 그러면은 전화하세요. 제가 또 잘 봐드릴게요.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차, 차 사고 조심하고 여름 때 팔월달 구월달 좀 조심조심하고 그때 이제 건강 지금은 괜찮아. 자, 하반기 때 가면은 이제 팔월달 음력 팔월달 이후로 된다 그러면은 건강을 좀 잘 챙기십시오. 돈은 돈입니다. 여기 그때 앉았을 때만 해도 내가 돈 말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도 안성훈이 해야 되겠다 시 혼자 웃을 때 정말 그렇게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는데 우와 돈 많이 버세요. 아니 일단 최정성기를 향해서 달려간다는 뜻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제는 내가 원하는 게 이렇잖아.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갖고 가냐. 내가 어떻게 여기서 돈으로 해서 얼마나 더 관리를 해서 내 자리 지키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서 더 올라가면 올라가지 떨어지진 않아. 하지만 내 자리를 지키는 거. 나는 어떻게 보냐면은 되고 나서가 땡이 아니야. 되고 나서 더 올라가야죠가 아니라 되고 나서 그 자리 잘 지켜서 탄탄하게 가면은 내려오지 않습니다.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와서, 와서 조금 이렇게 인사도 해야 되고 사인도 줘야. 아, 뭐 사인을 안 받았어. 사인 좀 던져주세요. 안성훈 씨 축, 드디어 축하드리고요. 그때 작년에 왔을 때는 정말 힘들었어요, 안성훈 씨가. 근데 제가 말 한마디 아마 힘이 됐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결과가 좋아서 너무 좋고 앞으로 향후 앞으로 행보를 더 열심히 초심을 잃지 말고 앞으로 승승장구해서 서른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수는 아홉 수 때문에 해야 되거든. 그래서 아홉 수는 건강, 건강만 잘 챙기면은 이제 마흔, 마흔 하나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제 조심조심해서 잘 하시면은 괜찮겠습니다. 그 신곡 싹 가는 좋더라고. 안성훈 씨 화이팅! 그리고 궁화신당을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